안녕하세요. 솔레이어 홀더분들, 코인의 꿀수익 코꿀입니다. 오늘 우리 솔레이어가 신저가를 또 찍으면서 마음이 많이 아프셨죠. 그래도 다행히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저가를 찍은 이유 알고 계신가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리 솔레이어가 지난번 lockup 해제가 바로 구월 이십오일이었어요. 제가 이날 당일에도 또 말씀을 드렸었죠. lockup 해제 일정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미리 알고 계셨던 저희 구독자님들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탈출까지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더 이상은 lockup 해제 일정에 털리지 마시고 수익 가지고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그리고 보지 않은 분들 사이에서는 향후 수익률에서 엄청난 격차가 날 거예요. 제가 중요한 소식 알려드릴 거니까요. 지금 우리 솔레이어는요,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이 상장 빔과 같은 고점을 돌파하고 all-time high인 이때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두 가지 핵심 이벤트가 동시에 터졌거든요. 이렇게 큰 수익률의 폭이 열려 있다라는 건데 이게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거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먼저 첫 번째, 솔레이어의 소각 이벤트입니다. 이 소각이 뭐냐? 간단히 말하면요, 솔레이어의 전체 발행량 중에서 일부를 불태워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에 유통되던 우리 솔레이어의 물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희소성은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솔레이어의 소각률은요, 과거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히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전에 비엔비 토큰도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니까 단기적으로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냈었거든요. 우리 솔레이어 역시 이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핵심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lockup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니까 가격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이게 결과만 보면 그렇거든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쭉 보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걸까요? 여러분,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저점의 싼 가격에서 대규모 물량을 던져버리고 싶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력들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lockup 해제 전에 반드시 시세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려놓고 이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직전까지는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전 사례들을 봐도 명확한 게 대형 alt인 리플도 lockup 해제 시점 직전까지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쐈어요. 그리고 해제 이후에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이 lockup 해제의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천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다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 솔라나, 퍼츠펭귄, 하이퍼레인, 우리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예요. lockup 해제 직전까지 이렇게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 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저점 구간에서 공포감을 주면서 계속 흔들고 개미털기를 하면서 그 뒤에 몸이 가벼워졌을 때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불안해하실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기회를 잡고 고점에서 수익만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이 또 드실 텐데요. 다가올 솔레이어의 lockup 해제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겠죠. 지금 솔레이어가 시장에 풀려있는 물량은 이십팔 퍼센트고요. 아직 출회되지 못한 물량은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이 물량에 대해서 재단이 보유한 물량이 얼마고 그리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lockup 해제 일정은 정확히 언제인지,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아느냐 모르느냐, 이게 수익률을 완전히 갈라놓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좋은 코인이고 상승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도 매수와 매도 타이밍 이거 잘못 잡으면 바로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특히나 lockup 해제 이후는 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고 했죠. 반드시 해제 전에 이 고점에서 전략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도 꼭 알고 가셔야지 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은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기에 정말 좋은 기회죠. 우리 솔레이어가 지금 소각과 lockup 해제라는 두 가지 이슈가 동시에 터졌잖아요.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적인 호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lockup 해제 직전까지의 시세를 끌어올리는 건 단기 슈퍼사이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삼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터지는데 이 두 개가 겹쳐졌다 그러면 오백 퍼센트 이상, 천 퍼센트까지도 터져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솔레이어의 다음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인지 정확하게 알고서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졸업을 하실 때까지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독 입수한 우리 솔레이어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폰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여기로 솔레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자료는 이거 백 퍼센트 다 무료거든요. 제가 여러분께 받고 싶은 건 딱 하나, 좋아요 하트 눌러주시는 것 뿐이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락업 해제 일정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솔레이어의 슈팅이 나오는 시기를 딱 잡을 수가 있는 거고, 고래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것도 알고 계셔야지 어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직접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지금 당장 솔레라고 문자 보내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세요. 이런 빅찬스는 절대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할 만한 것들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천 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주시고요. 일, 이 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 매도 표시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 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